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지구과학에서 위기의 지구, 거기서 기후변화에서 기후변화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기후변화의 원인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지구 내적 요인과 지구 외적 요인, 이거는 천문학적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충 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일단은 지구 내적 요인을 봅시다. 수륙 분포의 변화. 원인은 이게 판의 운동에 의해 수륙 분포의 변화가 생깁니다. 그 결과 원래 대륙이었던 부분이 해양 쪽으로 이동하기도 하고 이런저런 이유가 생겨가지고 기후의 변화가 생기죠. 왜냐면 이게 대륙이랑 해양의 기후는 다르니까요. 자, 이제 다른 거, 이제 지표면의 변화. 이 원인은 이제 다양한 원인으로 해서 지표의 모습이 변했을 때 생기는 거고요. 뭐 결과적으로만 본다면 지표의 반사율 변화, 해당 지역의 기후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산림을 개간하여 농지나 택지를 조성하는 경우 지표의 반사율이 증가하여 기온이 낮아지게 됩니다. 또 지표를 덮고 있는 빙하가 녹을 경우에는 반사율이 감소하여 기온이 상승하게 되죠. 그리고 댐을 건설한 경우는 안개 일수, 일조시간, 기온 등의 변화를 주게 됩니다. 자, 이제 대기 투과율의 변화. 원인은 일단 대기 상태가 화산 폭발 등의 원인으로 이제 변하는 거고요. 이거에 의해서 결과는 투과율이 증가할 경우는 지구의 반사율 감소, 반사율이 감소하니까 이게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이 되죠. 많이 흡수하니까. 투과율이 감소할 경우는 반대로 반사율이 증가하고 지구의 평균 기온이 하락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외적 요인을 봅시다. 외적 요인은 세차 운동, 지구 자전축의 기울기 변화, 공중궤도 이심률의 변화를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세차 운동의 원인은 지구의 자전축이 팽이처럼 흔들리면서 26,000년을 주기로 한 바퀴씩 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결과 지구 자전축의 경사 방향이 반대가 되면 이제 여름과 겨울이 생기는 위치가 반대가 되는 거죠. 남반구랑 북반구가 바뀐다고, 날씨가 바뀐다고 보면 되는 거죠. 거의 계절이. 이제 지구 자전축의 기울기 변화. 이거 원인은 지구 자전축의 기울기가 4만 1000년을 주기로 이게 21.5도에서 24도, 4.5도 사이에서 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결과 위도에 따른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 달라지고 지구 자전축의 기울기가 커질 경우는 계절의 변화가 증가하고 반대로 작아질 경우는 영어 반대로 이게 계절의 변화가 감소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공전궤도 이심률의 변화. 이거의 원인은 지구의 공전궤도가 약 10만 년을 주기로 원형에서 타원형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제. 그리고 이 결과는 이제 타원형으로 갈수록 이제 연교차가 더 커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